하, 차야, 그동안 고마웠다. 차를 팔러 왔고요. 나름 이 년 동안 열심히 타던 차니까 마지막으로 이 차 안에서 뭔가를 찍어보려고 <laughs> 카메라를 켰어요. 처음 산 새 차였어요. 제 첫 차는 중고차였고, 어, 그 중고차 팔고 이제 산 첫 새 차였거든요. 이 차를 혼자, 여자 혼자 차를 사러 간다는 건 사실 쉬운 일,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. 근데 저 그때 혼자 사러 갔었어요. 이 딜러샵을. 오밤중에 가서 일 끝나고 가야 됐어가지고 오밤중에 가서 밤중에 계약서 쓰고 들고 온 애거든요. 그래서 그때 차 살려고 고생한 기억도 새록새록 나네요. 팔 때가 되니까. 차 inspection을 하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린다고 해서 여기 중고차 차고를 구경하는 중이에요. <laughs> 뭐가 있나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테슬라 중고차도 벌써 되게 많아요. 엄청 많네. 가격이 보니까 새 차 가격이랑 별다를 게 없어요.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애드릭 말로는 테슬라가 오더하면 막 요새 사람들 말이 뭐 일 년을 기다려야 된다 이러잖아요. 그래서 value가 훨 엄청 높다고 하네요. 음. 샤브샤브. 차를 매우 좋은 견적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에 팔기로 했고요. 그 전에 둘 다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세 시인데 둘 다 아직 아무것도 못 먹어서 우선 밥을 먹으러 근처에 왔습니다. 오늘 비도 오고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샤브샤브 먹으려고요.
Yeah.
Large and regular.
Where are we?
샤브샤브.
Doing
샤브샤브.
Where are we?
오, 컬맥.
CarMax.
지금 키 전달했고요. 아마 차를 체크 다시 하러 간 것 같아요. 이 년 동안 잘 탔다. I'm crying. 저 침대 프레임을 뜯어낼 거예요. 아, 갈 길이 멀다. 이 전문가의 툴을 보시라. 집에 어떻게 이런 툴을 가지고 있었지? 신기하네. 지금 뭘 할 거냐면 이런 자잘한 항상 이사하거나 할 때 보면 항상 이런 큰 짐보다 자잘한 것들이 되게 문제예요. 자잘한 거 싸는 게 제일, 자잘한 거 싸고 풀고 하는 게 제일 귀찮고 제일 골치 아픈 일이더라고요. 큰 짐들이 오히려 쉬워요. 그래서 이런 작은 짐, 저의 짐들을 이런 거에다가 비닐팩에 탁탁탁탁 포장해서 박스에 잘, 어, 넣을 수 있게 정리를 좀 하려고요. 이게 다 뭐냐면 한국에서 아, 여자, 우리 여자들은 또 화장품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. 특히나 저는 요번에 한국 갔을 때 쟁여두고 쓰려고 <laughs> 엄청 많이 사왔거든요. 아, 사실 이거 여행 다닐 때 다 갖고 다니면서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야. 어떤 것들을 그리 쟁여놨나 좀 보여드리자면 이거 수분 선크림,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. 이거 진짜 제 인생 선크림이거든요. 바르지 않은 것 같은 선크림이에요. 그래서 이거 올리브영 가가지고 엄-, 지금 벌써 한 세네 통 썼거든요. 이렇게 엄청 많이 쟁여왔고요.
이렇게. 그리고 이거 인생 쿠션 파데. 다 인생템이네. 인생템이니까 쟁여놓지. 왜 포커스가 안 잡혀? 어떻게 하는 거야? 모르겠다. 아무튼 킬 커버. 이거 어디 거냐면 클리오 킬 커버. 이거 진짜 인생 쿠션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세 개, <laughs> 네 개, 이것도 그건 걸걸? 다섯 개, 여섯 개. 했고, 이건, 아, 이거는 이거 두 번째 인생 쿠션. 작년에 이탈리아 갔다가 여행 중간에 파운데이션을 다 쓴 거예요. 그래서 세포라에 들어갔는데 거기 이탈리아 세포라인 시세이도가 있더라고요. 미국에는 어, 이렇게 색조 잘 안 팔거든요. 시세이도 거. 왠진 모르겠지만. 그래서 샀는데 좋더라고요. 그래서 미국에 와서도 온라인으로 하나 주문해놨던 거고, 그리고 요건 요번에 한국 갔을 때 그때 마침 에스쁘아에서 좀 더 어두운 색깔의 쿠션이 나왔다고 해서 하나 사왔고, 이건 아직 안 써봤어요. 그리고 이거 논픽션. 논픽션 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바디 로션, 바디 샤워, 그리고 얘네는 핸드크림이거든요. 여러 개 사왔는데 지금 이렇게 핸드크림만 남았고 바디 샤워 로션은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썼어요, 이제. 그리고 이거 토니모리 펄브라운 아이라이너. 이건 제가 스무 살 때 화장 시작한 이후부터 아이라이너는 이거밖에 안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몇 개, 이거 몇 개 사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<laughs> 여덟 개 쟁여놨고, 그 다음에 어! 대박! 여기 선크림 두 개 더 있네. 더 있고, 이거는 작년에 파리 갔을 때 사왔던 꼬달리 거 세럼인데 아직 써보지도 않았네요. 싸다고 신나가지고 사왔는데 아직 써보지도 않았어. 그리고 이거는 아이소이라고 한국 올리브영에서 사왔는데 세럼으로 좋다고 하던 인기 상품에 있더라고요. <laughs> 매장에. 그래서 사왔는데 심지어 더블 기획이야. 그래서 두 통이나 들어있는데 아직 써보지도 않았고, 그리고 이건, 아, 이건 애들이 거. 애들이 그 헤어왁스를 안 가져가가지고 올리브영에서 샀던데 또 이것도 투, 원, 원 플러스 원이라서 남아있는 거고, 그리고 이거는 바이드로 어, hair perfume이에요. 머리카락에 뿌리는 건데 제가 바이드로 거 이 모하비 고스트 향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향수랑 바디로션이랑 hair perfume 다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hair perfume 쟁여둔 거, 남은 거. 그래서 이 많은 자잘한 것들을 다 싸야 돼요. 이거랑, 아, 여긴 또 뭐야. 이렇게 막 여행 파우치들. 파우치도 왜 이렇게 많아. 그리고 이건 딱 하나만 필요했는데 아마존에서 세트로 팔아가지고 막 많은 거. 이건 아마 다 버릴 것 같아요. 이런 샘플들. 이것도 머리 집게도 하나만 필요한데 세트로. 미치겠네. 와, 지금 여기 베이커리 저 저번 주에 주문해놓은 거 픽업하러 왔는데 줄 좀 보세요. 대박. 오, 와, 오더 해놓길 진짜 잘했다. 짠! Oh my god. Damn. 오, 맛있겠다. 냄새. 커피. 드레스를 열심히 입어보고 밥 먹으러 왔어요.
Oh.
오! 와!
Looks like a blend.
Ah, it's so little.
Mmm.
Good? Mmm. Has little curry flavor.
Mm-hmm.
Cheers to Kunmi's wedding dress.
Cheers.
Cheers.
화이팅! 화이팅! Yeah, ready? Oh!
Wow, that's slow as hell.
<laughs>
By my by yourself? I thought I got
It's all sliced already.
Oh.
Yeah. 우리가 열심히 페인트 칠했던 거실. 회색에 빨간색 액센트 주고, 참, 이거 페인트하느라 고생했는데. 그리고 여기는 얼마 전에 새로 고친 새 부엌. 초점이 안 잡혀. 새 부엌. 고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짧게나마 새 거 잘 쓰고 갑니다. 여기는 내가 아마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공간 중에 하나. 저의 운동방. 여기서 항상 아침마다 운동을 했었죠. 잠깐 저의 드레스룸이자 우리 요번에 짐 싸는 방으로 썼던 공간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대망의 우리 안방. 음, 여기도 페인트 저희가 다 새로 했고, 하, 슬프네 갑자기. 여기도 우리 새로 고친 안방 화장실. 새로 고쳤었죠. 이건 애들이 저를 위해 만들어준 화장대. 여기 우리 깨끗한 앞마당. 음, 참 넓고 나름 예쁘게 잘 해놨어요. 그쵸? 이 빨간 꽃들이 시즌 되면 엄청 피거든요. 그래서 집 되게 예뻐 보여요. 빨간 꽃들 쫙 피면.
막판에 여기다가 화분 놓고 막, 어, 식, 식재료 키우고 그랬는데 막판에 재미지게 사용하고 갑니다. 매직나무. 날씨 좋아지면 봄 되면 정말 마법처럼 초록색 잎을 막 자라나게 하는, 엄청 커져요. 초록색 잎이 막 나서. 그래서 저희가 매직나무라고 부르거든요. 얘를 보면 계절을 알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우리 넓은 뒷마당.
Barely used it. Barely used it. Tried to keep it clean for. Bye.
<laughs> Oh, so sad, 선생님.
I know. Goodbye, house.
<laughs> Bye, house.
It's been a good house.
음, I'm gonna miss it.
You know.
<laughs> Bye. <laughs> Yeah.
Now let's go get married? Okay, let's go get married.
<laughs> 슬퍼.